이천칠 년 대장금이 이란에 방영되었고 당시 최고 시청률은 무려 팔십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당시 칠천오백만 명이던 이란 인구의 구십구 퍼센트가 대장금을 통해서 한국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으며 오늘날 구천만 명의 이란인들은 다시 한번 한국에 대한 관심 그리고 한국 사회가 보여주는 모습에 충격을 받고 한국을 본받고 싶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수업을 진행하는 공립중고등학교도 있으며 구천만 명이 한국과의 더 많은 교류를 진심으로 원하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는 이란의 수도 테헤란에서 태어났어요. 대도시답게 수많은 문화와 사람들이 뒤섞여 살아가는 곳이지만 현실은 항상 정치적인 이슈와 단절, 통제로 가득했던 곳이에요. 이란 자체의 문제라기보다 미국과의 관계 악화로 인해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과 몇 년 동안 국교가 단절이 될 만큼, 그리고 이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한국의 사극도 새로 가져오지 못할 만큼 분위기가 안 좋기는 했어요. 그나마 이천이십삼 년부터 강력한 경제 제재가 풀리며 다시 한국 제품도 들여오고 한국의 사극도 들어오고 한국에서도 이란과의 수출길이 다시 열렸다며 한국 경제에 도움이 되어 기쁘다고 말하기도 했던 그런 상황이에요. 이란 입장에서는 한국 제품들이 들어오면서 다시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라며 좋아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한국에 가는 걸 꿈꿔요. 우리 가족은 소개를 먼저 하자면 우리 집은 전형적인 중산층이었어요. 아버지는 엔지니어, 어머니는 고등학교 문학 선생님이셨죠. 그런 덕분인지 우리 집은 책이 많았고 늘 뭔가를 배우고 토론하려는 분위기였어요. 주말이면 온 가족이 모여 위성 티비로 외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곤 했죠. 물론 정부의 규제로 인해 우리가 볼 수 있는 콘텐츠는 제한적이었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느끼고 있었어요. 마음만 먹으면 한국 드라마 채널에 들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하다가 적발이 되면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 채널에 들어가지 않았죠. 하지만 중간중간 몇 초씩 지나가는 장면을 볼 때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 다른 나라 사람들의 일상은 어떤 색깔일까 하는 생각을 자주 했어요. 특히 한국과 관련돼서 말이죠. 사실 그런 계기는 오래전 유행하던 대장금이라는 드라마 덕분이었어요. 한국의 과거 문화이고 옛날을 배경으로 한 사극 드라마인 걸 알고는 있었는데 이란의 과거 모습, 페르시아의 모습을 떠올리는 것과 완전히 다른 분위기, 그리고 스토리도 너무 재미있었어요. 이란에서는 나름대로 분석하기를 궁궐 안에서 온갖 어려움을 극복하고 최고의 자리에 오른 대장금의 성장 스토리를 다루며 여성의 역량과 성취를 그려냈었고 전통 한옥, 기와지붕 등 한국의 아름다움과 궁중음식, 음식 관련 지식 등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며 환상을 가지게 만들어주기도 했다고 평가하기도 했죠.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궁궐 내에서 모함과 중상모략에 시달리면서도 최고상궁 자리에 오르는 대장금의 이야기는 근대 서구 열강의 침략과 식민지배로 수많은 침탈을 당해온 이슬람인들의 고통과 꽤나 닮아 있다는 이유로 인기가 있다고 분석을 하기도 했죠. 최고 시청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했으니 대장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토크쇼도 나올 정도였으니까 이란 사람은 한국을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인기에도 불구하고 이란에서 살아간다는 건 늘 보이지 않는 벽과 함께 살아가는 일이었어요. 어떤 벽은 정치였고, 어떤 벽은 사회적 통제였고, 또 어떤 벽은 외부 세계와의 단절이었죠. 외국에서 만들어진 콘텐츠나 정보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없다는 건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마음의 숨통마저 막히는 느낌을 주곤 했어요. 그 중에서도 한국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던 시기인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개인적으로도 또 우리 사회적으로도 꽤나 깊은 상실감이 있었던 시간이에요. 특히 그전까지는 이란과 한국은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었거든요. 서울에 테헤란로가 있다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그 감격스러움은 아직도 기억나요. 우리 수도의 이름이 그것도 서울의 중심, 비즈니스 거리 중 하나에 붙어 있다는 건 단순한 국제관계 이상의 의미였어요. 심지어 대장금의 주인공으로 연기했던 이영애 배우도 테헤란로를 알고 있다고 인터뷰한 장면도 이란티비에 나왔어서 그걸 보면서 마치 테헤란로라는 이름은 우리는 서로를 기억한다는 듯한 표시 같았죠. 하지만 어느 순간 뉴스에서는 점점 한국이라는 단어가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금융거래가 끊기고 무역이 멈추고 외교적인 대화 창구도 닫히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실망과 아쉬움이 피어났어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그 상실감이 더 컸어요. 이미 한국은 우리 세대에게 단순한 외국이 아니었거든요. 드라마, 음악, 패션, 심지어는 음식까지 우리 삶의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었죠. 정식으로는 단절된 관계였지만 사람들의 마음까지 끊어낼 수는 없었어요. 그건 당연한 이야기죠. 많은 이란 사람들은 여전히 한국 드라마를 찾아보고 한국어를 배우고 심지어 집에서 김치를 담그는 방법까지 연구했어요. 대장금이라는 드라마 자체가 한식을 다루는 요리였으니 그 어렵다는 김치찜이야 이란에선 무조건 도전해보는 음식, 만들어보는 음식이었죠. 그런 걸 보면서 말로는 차단이라고 했지만 마음은 차단될 수 없다는 걸 깊게 깨닫게 되었어요. 한국을 향한 마음은 점점 더 간절해졌고 사람들은 한국어를 독학하고 드라마 속 장면을 외우고 누군가는 한국의 대학으로 진학하기 위해 몇 년을 준비하기도 했어요. 서울대나 연세대 같은 학교 이름이 일부 고등학생들의 입시 목표로 언급되기도 했고 한국어 학원은 꾸준히 늘어났어요. 그런 간절함은 국가 간의 정치적 긴장 따위로 쉽게 꺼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더욱 불을 지피는 요소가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지금은 비록 단절되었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간절한 바람은 마침내 현실이 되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미국을 포함한 한국 그리고 여러 국가들과 다시 외교관계가 정상화가 되었어요. 미국에 동결되어 있던 자금들이 다시 국내로 들어올 수 있던 것만큼 기뻤던 것은 다시 한국 드라마를 정식으로 수입할 수 있었고 정말로 그렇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기다리고 기대한 한국의 첫 드라마 수입이 시작되었고 온 가족이 티비 앞에서 한국의 새로운 사극 드라마 태종 이방원이 방영되던 순간 정말 모두가 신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라마를 시청했어요. 당연히 다음 날부터 한국 드라마 이야기는 이란 전체에 퍼졌고 거의 대장금 때의 열풍에 준하는 수준으로 온 나라가 떠들썩했죠. 이 사극 열풍은 곧바로 교육 현장으로도 번졌어요. 놀랍게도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란의 일부 중고등학교에 한국어 과목이 정식으로 생기기 시작했죠. 기존에도 한국어는 사실 시내의 사설학원이나 개인 선생님을 통해 배워왔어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비공식적인 공부였고 주로 한국 드라마 자막 없이 보기나 케이팝 가사 따라 부르기를 목표로 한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미 많은 젊은이들이 기초 한국어에 익숙해져 있었기에 정부에서도 생각보다 빠르게 한국어 교사들을 공립학교에 배치할 수 있었어요. 대부분은 국내에서 공부해서 교사가 된 한국어 전공자들이었고 일부는 해외에서 연수받고 온 인재들도 있었죠. 교과서도 새로 만들어졌고 중학교 교실에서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아흐마드입니다 같은 말들이 오가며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목 일 위에 오르기도 할 만큼 한국어의 인기는 대단했죠. 물론 한국을 향한 사랑이 항상 일방적인 건 아니었어요. 한국과의 축구 경기가 있을 때면 마치 대장금이나 태종 이방원을 본 기억은 모두 잊은 듯 이란 국민들은 놀라울 정도의 열정과 투지로 응원에 나서곤 했어요. 거리에는 이란 국기가 휘날리고 누가 이란 축구에 대한 실망감으로 한국을 응원하기라도 하면 살짝 눈치를 줄 정도였죠. 마치 모든 감정이 축구장 안에 응축된 듯 그날만큼은 모두가 하나의 전사처럼 변했어요. 경기장 밖 모든 티비 앞에서는 그랬어요. 무조건 한국을 이겨야 한다. 절대로 지면 안 된다. 한국에게 패배하면 전국이 분노로 가득 차고 이기면 축제로 분위기가 형성되는 평범한 축구민족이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경기만 끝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사람들은 다시 한국 드라마 이야기를 꺼내고 한국 음식을 찾아 먹었어요. 누군가는 그걸 두고 이란인들의 감정은 너무 극단적이고 이중적이라며 뉴스칼럼에서 농담처럼 이야기했죠. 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게 너무나 인간적이고 어쩌면 한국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도 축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솔직히 말하면 아시아 국가 중 월드컵에서 최고의 성적을 낼 만큼 한국도 축구라면 진심인 나라이니 이런 걸 가지고 비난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란과 한국이 서로 축구로 전쟁을 펼치듯 싸우지만 그건 라이벌이라 그런 것이고 또한 라이벌이란 건 결국 관심이 있다는 증거니까요. 좋아하니까 질투도 하고 좋아하니까 이기고 싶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이란과 한국의 관계는 오히려 더 깊고 단단하게 느껴졌어요. 축구가 경기가 펼쳐지면 한국 음식점 매출이 뚝 떨어지고 한국 관련 제품들의 판매가 확 줄어들었다가 그 다음 날은 오히려 매출이 높은 파도처럼 확 일어난다고 하니까 그게 또 하나의 증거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슬슬 한국에 다녀와 본 사람들도 하나둘씩 생기고 있죠. 제 절친인 나디아는 운이 좋게도 문화교류 프로그램에 선발되어서 이천이십사 년에 이 주 동안 서울에 다녀왔어요. 나디아는 한국에 다녀온 뒤 매일같이 이야기하는 게 아직도 한국의 모습에 감탄해하고 있었고 한국에서의 모든 기억이 머리를 떠나지 않을 것 같다면서 무조건 다시 가보고 싶고 나중에 돈을 벌어서 스스로 한국에 다녀올 거라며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줬어요. 모든 것이 달랐고 이란에서 살다가 한국을 경험하면 모두들 반할 수밖에 없을 거라며 한국의 분위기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 이야기를 옆에서 들은 저는 한국을 실제로 다녀온 건 아니지만 한국에 머물다 돌아온 친구 나디아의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문화적 충격의 순간 중 하나로 남아있어요. 나디아가 전해준 한국은 단순히 발전된 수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현실과 꿈의 경계가 흐려진 듯한 모습이었다고 했죠. 무엇보다 우리가 살아온 이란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열려있고 자유로우며 당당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이었다고 했어요. 처음 한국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건 시선이었대요. 아니, 더 정확히는 시선이 없다는 것이었죠. 그 말의 의미가 처음엔 잘 와닿지 않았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수많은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왔거든요. 누가 내 머리카락을 봐, 옷이 너무 붙었나, 소매가 짧지 않나, 눈화장을 진하게 했다고 뒷말이 나올까봐 항상 신경 쓰며 살아왔어요. 그게 우리의 일상이었죠. 원래 여자들은 지적을 받기 마련이고 누군가 한마디 하면 미안하다고 하던지 아니면 자리를 피한던지 해야 하죠. 그게 이슬람의 문화고 억압받는 건 당연한 거였어요. 그런데 나디아는 말했어요. 서울의 거리에서는 여자가 당당하게 걷는다는 게 진짜 당연한 일이었다고 말이죠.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 아무도 간섭하지 않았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했죠. 내가 내 다리를 아무렇지 않게 드러내고 걷는다는 게 이 세상 어딘가에선 당연한 일이었고 그게 한국이었다고 말이에요. 처음 경험한 해외의 문화, 한국의 모습에 놀랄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말, 놀라기엔 충분했어요. 그건 단순히 패션이나 노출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건 존엄과 자유, 그리고 선택의 문제였어요. 우리는 항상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옷을 고를 때조차 무엇을 입고 싶은가가 아니라 무엇을 입지 말아야 하나를 먼저 생각해야 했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이 입고 싶은 것을 입는다는 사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나디아는 명동과 강남의 거리에서 짧은 치마를 입은 여성들이 빠르게 걷거나 편하게 웃으며 친구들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며 충격을 받았다고 했어요. 그건 단순히 의상의 자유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의 당당함이었어요. 여성들이 단지 허락된 자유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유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게다가 나디아는 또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은 그냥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이런 자유로운 모습이 가능할 정도로 경제적으로도 너무나 단단히 서 있는 나라라고 했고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었다고 했어요. 도로, 교통, 건물, 아이티, 정말로 나라 전체가 움직이고 사람들의 삶이 빠르게 흘러가는 게 보였다며 그 속에서 에너지를 얻어왔대요. 한국의 길거리 한복판을 걷는 것만으로도 그런 에너지가 느껴졌고 얼마나 대단한 세상인지 알 수 있었대요. 특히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여율과 그 속에서 느껴지는 자립적인 삶의 분위기는 나디아에게 가장 부러운 점이었다고 했어요. 카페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심지어 밤 열 시가 넘은 시각의 버스 안에서도 당당하게 출근하고 퇴근하는 여성들이 눈에 들어왔대요. 어떤 이들은 하이힐을 신었고 어떤 이들은 운동화를 신고 있었지만 그 발걸음에는 공통된 힘이 있었다고 했죠. 나는 내가 걸어야 할 길을 알고 있고 나는 그 길을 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힘. 안타깝게도 이란에선 상상하기 어려운 광경이죠. 우리는 늘 남성 중심의 구조 속에서 자립이라는 단어를 조심스레 다루어야 했고 자신감을 드러내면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곤 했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서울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으로 이런 장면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어느 평범한 저녁, 신촌거리의 횡단보도 앞에서 출근복 차림의 여성이 노래를 흥얼거리며 빨간불을 기다리고 있던 장면. 드라마 속 장면이고 우리도 그런 장면을 화면으로 보면서 해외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고 넘어갔지만 나디아 말로는 실제 그 모습을 보게 된다면 충격에 빠진다는 거죠. 그게 뭐가 특별해? 라고 묻고 싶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에겐 너무 특별한 장면인 거죠. 그건 단순한 자유가 아니라 존재의 해방 그 자체였어요. 나디아의 말처럼 한국은 단지 경제적으로 앞선 나라가 아니라 그 경제력 위에 자유와 존엄 그리고 다양성이라는 문화를 심은 나라였어요. 우리처럼 제약과 단절 속에 살아온 이들에게는 그 모든 게 너무도 생생하고 부러운 반짝이는 세상이었죠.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토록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단지 드라마가 재미있어서? 사회가 발전했기 때문에? 물론 그런 이유도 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어떤 감정이 있어요. 그건 어쩌면 그곳에서 내가 될 수 있었던 나의 가능성, 아니면 내가 되고 싶었던 나를 한국이 먼저 보여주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리고 나디아가 촬영해온 서울의 테헤란로 비석, 여긴 단순한 거리 이름이 아니에요. 그건 한국과 이란이 한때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에요. 지금은 이란에서도 접속이 가능한 구글 지도에서 테헤란로라는 거리 이름을 보면 괜히 울컥할 때가 있어요. 왜 우리 사이가 이렇게 멀어졌던 걸까라는 질문과 함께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라는 희망도 동시에 피어오르죠. 그리고 우리는 한국처럼 될 수 없는 건가? 한국 문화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진짜 불가능한 걸까 싶죠. 놀랍게도 지금은 정말로 그 희망이 현실로 다가오는 중이에요. 한국과의 외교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학교에서는 한국어 과목이 생기고 거리에는 조용히 한국어를 따라 말하는 친구들이 늘어났고 한국 문화를 따라 당당해지자고 하는 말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어요. 지금은 저 역시나 아침 삼십 분씩 한국어를 공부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르나즈입니다. 한국을 사랑합니다. 이 짧은 문장들을 입에 담을 때마다 희망찬 기분이 드러나는 느낌이에요. 그건 단순한 언어 학습이 아니라 다른 세상과 연결된 나의 작은 다리 같아요. 그리고 언젠가 그 다리를 건너 진짜 한국 땅을 밟을 수 있기를 꿈꾸죠. 한국에서 스스로의 선택으로 옷을 입고 당당하게 걷고 나의 이름을, 나의 생각을 마음껏 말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언젠간 가보게 될 테헤란로를 지나칠 때 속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 길엔 우리 둘의 역사가 있다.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도 함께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한국은 저에게 꿈이 아니라 목표가 되었어요. 멀리서 보아도 가깝게 다가가도 그곳은 언제나 따뜻하고 강하고 아름다운 나라예요. 그런 한국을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계획을 세웠고 나디아 역시 저보다 훨씬 먼저 한국을 보고 왔기 때문에 다시 한국에 가보겠노라 하는 의지가 강해요. 그리고 자세히 조사를 해본 결과 한국에서 이란으로 수출하는 수출 금액은 늘어나고 있고 이란 경제가 묶여있던 자금이 다시 들어오면서 점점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과의 무역과 관련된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 그럼 자연스럽게 새로운 직원을 채용해야 하는 기업들이 늘어날 거라고 해요. 그래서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그런 기회가 있으면 정말 한국으로 가보겠다는 다짐과 목표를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려고 합니다. 언젠간 한국으로 가볼 날을 기약하며 제 바람과 소망을 담아 글을 적어봤습니다. 꼭 한국에서 제 이야기를 다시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의 한마디라도 거들어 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